안녕하세요. 수상한 판례연구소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혹시 중고거래 같은 거 하실 때 제가 돈을 바로 못 보내니 제삼자한테 받으실 돈이 있는데 그분더러 구독자님 계좌로 바로 쏘라고 할게요. 이런 연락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냥 돈만 받으면 되니까 오케이 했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제삼자가 사기를 당한 피해자였고 내 통장으로 들어온 돈이 바로 그 사기 피해금이었다면 과연 나는 이 돈을 피해자에게 돌려줘야 할까요? 아니면 내가 받아야 할 돈이었으니 그냥 가져도 되는 걸까요? 오늘은 바로 이처럼 복잡하게 얽힌 삼각사기 사건에서 우리 대법원이 어떤 기준을 제시했는지 명쾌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따끈따끈한 대법원 이천이십오 칠월 십육일 선고 이공이이 다 이칠칠일팔팔 부당이득 반환 판결입니다. 오늘 사건에는 세 명의 인물이 등장합니다. 편의상 사기 피해자 갑, 사기꾼 을, 그리고 돈을 받은 계좌주인 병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사건의 전말은 이렇습니다. 사기꾼 을은 피해자 갑에게 접근해서 계좌주인 병이 실제로는 가지고 있지도 않은 주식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속여서 팔기로 합니다. 이 말에 완전히 속아 넘어간 피해자 갑은 주식 매수 대금으로 무려 일억 오천만 원이라는 거액을 사기꾼 을이 아니라 병의 계좌로 바로 송금해버립니다. 자, 여기서 병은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병은 사기꾼 을에게 내가 당신한테 미술작품 판 돈 받을 게 있지 않냐? 그 돈이거나 혹은 당신이 받을 돈을 내 계좌로 대신 받은 것뿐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실제로 병은 갑에게서 일억 오천만 원이 입금되자 사기꾼 을이 시키는 대로 그중 일억 원을 다른 사람의 계좌로 곧바로 이체해줬습니다. 그리고 남은 오천만 원은 자기 계좌에 그대로 두었죠. 뒤늦게 사기당한 사실을 알게 된 피해자 갑은 분노에 차서 계좌주인 병을 상대로 소송을 겁니다. 당신이 내 돈 일억 오천만 원을 법률상 아무런 원인 없이 가져갔으니 전부 돌려내라. 이것이 바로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입니다. 자, 여기서 어려운 법률 용어 하나 짚고 갈게요. 부당이득이란 쉽게 말해 법적인 이유 없이 다른 사람의 재산으로 이익을 얻고 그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손해를 끼친 경우를 말합니다. 우리 민법 제칠백사십일 조는 이렇게 얻은 이득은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라고 정하고 있죠. 구독자 여러분이 재판장이라면 어떻게 판결하시겠어요? 병은 일억 오천만 원을 다 돌려줘야 할까요? 먼저 병이 다른 계좌로 보내버린 일억 원에 대해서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을까요? 대법원은 이 일억 원에 대해서는 병이 돌려줄 의무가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왜냐하면 병은 이 돈을 실질적으로 차지한 게 아니라 그냥 돈이 잠시 거쳐가는 통로 역할만 했다고 본 겁니다. 돈이 스쳐 지나갔을 뿐 병에게 실질적인 이득이 없었으니 부당이득이 아니라는 거죠. 이 부분은 비교적 명쾌합니다.
이제 남은 건 병의 계좌에 마지막까지 남아있던 오천만 원입니다. 이 오천만 원이 바로 오늘 판례의 핵심입니다. 하급심 법원에서는 이 오천만 원은 병에게 실질적인 이득이 되었으니 피해자 갑에게 돌려주는 게 맞다라고 판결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하면 아주 당연한 결론처럼 보입니다. 내 돈이 사기꾼을 거쳐 엉뚱한 사람에게 갔으니 그 돈을 받은 사람이 돌려줘야 하는 거 아니냐는 거죠. 하지만 대법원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대법원은 이 오천만 원 부분에 대한 원심 판결을 깨고 사건을 다시 심리하라고 돌려보냈습니다. 이걸 법률 용어로 파기환송이라고 합니다. 대법원이 왜 이런 판단을 했을까요? 여기에 아주 중요한 법리가 숨어 있습니다. 대법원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채무자, 즉 사기꾼 을이 피해자 갑으로부터 사기친 돈을 받아서 자신의 채권자, 즉 계좌주인 병에게 빚을 갚는 데 사용했을 경우, 만약 채권자 병이 그 돈을 받으면서 이 돈이 사기친 돈이다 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고 모른 것에 중대한 과실이 없다면 그 돈을 받은 것은 법률상 원인이 있는 것이다. 말이 좀 어렵죠. 쉽게 풀어서 설명해 드릴게요. 만약 계좌주인 병이 사기꾼 을에게 미술작품을 판 것이 사실이고 이 오천만 원이 그 미술작품 판매 대금으로 받은 것이라면 병은 을에게서 받아야 할 돈을 받은 것뿐입니다. 이때 병이 이 돈의 출처가 사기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면, 즉 선의였다면 병은 그 돈을 돌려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개념 두 가지가 나옵니다. 바로 악의와 중대한 과실입니다. 악의는 나쁜 뜻이라는 의미도 있지만 법에서는 어떤 사실을 알고 있었다는 뜻으로 쓰입니다. 즉 병이 아, 이 돈은 을이 갑한테 사기쳐서 온 돈이구나 라는 걸 알면서도 받았다면 악의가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돈을 돌려줘야 합니다. 중대한 과실은 알지는 못했지만 조금만 주의를 기울였다면 충분히 알 수 있었는데 부주의해서 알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미술작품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싸거나 거래 과정이 너무나 비정상적이라고 해서 누가 봐도 이상한데도 병이 이를 무시하고 돈을 받았다면 중대한 과실이 인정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대법원은 하급심 법원이 그냥 병이 돈을 받았으니 부당이득이다 라고 끝낼 게 아니라 다음의 사항들을 더 자세히 따져봤어야 한다고 지적한 겁니다. 정말로 사기꾼 을과 계좌주인 병 사이에 미술작품 거래가 있었는가? 거래가 있었다면 그 대금은 정확히 얼마였는가? 병은 갑에게서 돈을 받을 때 그 돈이 사기를 통해 온 돈이라는 사실을 알았는가? 즉 악의였는가? 혹은 조금만 주의했다면 알 수 있었는가? 즉 중대한 과실이었는가? 이런 것들을 제대로 심리해서 병이 선의의 채권자인지 아닌지를 판단한 후에야 오천만 원을 돌려줘야 할 의무가 있는지 결론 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그럼 이 판례를 우리 실생활에 어떻게 적용해 볼 수 있을까요? 바로 서두에서 말씀드렸던 중고거래 상황입니다. 내가 중고 물건을 백만 원에 팔기로 했는데 구매자가 제삼자한테 백만 원 받을 게 있는데 그 사람이 바로 판매자님 계좌로 바로 보내준대요 라고 합니다. 난 아무 의심 없이 계좌번호를 알려줬고 실제로 백만 원이 입금되어 물건을 보내줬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보니 그 제삼자는 구매자한테 사기를 당한 피해자였습니다. 이때 이 판례에 따르면 나는 내가 판 물건값 백만 원을 정상적으로 받은 것이고 그 돈이 사기 피해금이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고 모른 데에 중대한 과실이 없다면 피해자에게 돈을 돌려줄 의무가 없습니다. 즉, 법적으로 보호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물론 여기서 중요한 것은 나의 선의를 입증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중고거래를 할 때 구매자와 나눈 대화 내용, 판매 게시글 등을 잘 보관해 두는 것이 혹시 모를 분쟁에서 나를 보호하는 강력한 증거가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시세보다 훨씬 높은 금액을 아무 조건 없이 입금해 준다거나 하는 이상한 낌새가 느껴진다면 거래를 중단하는 것이 현명하겠죠. 그런 상황을 무시하고 거래했다간 중대한 과실이 있다고 판단될 수도 있으니까요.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판례의 핵심. 삼각사기 사건에서 사기꾼에게 빚을 받을 게 있던 사람이 사기 피해금인 줄 모르고 그 돈을 받았다면, 즉 선의였다면 그 돈을 피해자에게 돌려주지 않아도 된다는 것입니다. 법은 이렇게 정당한 권리를 가진 선의의 제삼자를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단순히 계좌에 돈이 들어왔다고 해서 무조건 돌려줘야 하는 것도 아니고 무조건 가져도 되는 것도 아니라는 점, 이제 확실히 아셨죠? 법은 이렇게 구체적인 상황과 당사자의 속마음까지 들여다보려고 노력한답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이나 궁금한 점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다른 수상한 판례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수상한 판례연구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